아이고, 두통이야. 아, 아까 아버지 소식 들어서 그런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버지랑 최비서님? 아직도 안 믿겨요. 아니, 그 야심 많던 최비서님이 왜 우리 아버지를... 그게 가능해요? 본인 커리어 지키려고 저한테 실버바 준다고 했던 분인 거 기억하죠? <laughs> 세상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때때로 일어난다는 게 진짜였네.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어머니랑 한 회장님이 다시 만날까요? 네, 주민이 형은 분명 한 회장님을 지키려고 하실 거예요. 어머니를 순수하게 보지 않으니까요. 전 아버지가 건강식품회사 차렸다는 것도 안 믿겨요. 진정한 치료는 돈 없는 사람에게도 보급되어야 한다고 그랬으면서 진짜 의사는 돈을 바라지 않는 의사라고도 했거든요. 인터넷에서 검색해봤는데 이미 홈페이지까지 있어요. 쑥 효소청이라고 해봐야 결국 쑥에다 설탕 넣고 재우는 거던데. 그냥 쑥 뜯어먹으면 되는데 왜 설탕에 절이는 건지도 모르겠고 왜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야 하는지도 저는 도무지 모르겠어요. 홈페이지 보니까 주문 꽤 들어오는 것 같아서 더 놀라워요. 브랜드 이름도 닥터현이 뭐예요? 우리 아버지 닥터가 아니라 아마추어 가수인데 그 가정이 더 설득력 있어 보여요. 릴렉스 해야죠. 제가 여기서 흥분하면 어머니가 바라는 대로 되는 걸 거예요. 마음 안정시키고 아버지의 변화를 응원하는 쿨한 아들이 돼야죠. 아, 저 머리 밀어도 계속 사귀어 주실 거죠? 그래도 저 걱정돼서 전화 주신 거죠. 아, 뽀뽀는 그냥 누르면 나와요. 간단하죠? 이따 채팅방 들어갈게요. 연락 고마웠어요. 네, 저 힘낼게요. 사랑해요. 전화 주셨네요. 잠시만요. 케이, 나 통화 잠깐 할게. 어. 어?
<laughs> 저 지금 서재예요. K랑 같이 직원 기록 열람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제대로 다는 못 볼 것 같아요. 곧 주민이 형 배웅도 나가야 하거든요. 네, 전 고맙죠. 주민이 형 가기 전에 이렇게 도와줘서 벌써 든든해요. 지금은 전에 근무하던 직원 파일만 봤어요. 여기가 섬이다 보니 여기서 적응을 하냐 못하냐로 갈리네요. 어떨 것 같으세요? 자기님은 여기 와서 일한다면 적응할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주민이 형이 없을 땐 거의 자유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요. 형이 그거에 대해 아는진 모르겠지만요. 아, 사실 지금 정신이 없어서 파일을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제가 주민이 형 대리일을 시작하면 이거부터 정리해야 할 것 같네요. 네, 원래 K가 정리했어야 하는 부분 같기도 한데 아직 그런 말은 못하겠네요. JJ 형 파일은 확인하고 싶었는데. K, JJ 형 파일은 어디 있어? 응? 너도 몰라? 찾아봐야 한다고? 아, 그렇다네요. 아, 닥터정 파일은 찾았어요. 잠시만요. 아, 이거다. 닥터정. 의과대학 졸업증 사본 있고, 이 섬에 온 지 13년이 넘었네요. 음? 근데 이전 직장 기록이 없어요. 근데 추천서는 끼워져 있네요. 추천서로 오게 된 분이구나. 월급이 꽤 높으신데요? 네, 중간중간 빠진 내용이 많아서 이거부터 채워야 할 것 같아요. 의대 졸업 이후에 계속 일을 하셨다고 해도 이 경력에 이 연봉은 정말 대단한 스페셜리스트셨다면 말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K한테 고맙네요. 저한테 이런 정보도 인계해주고. 어, K가 저 불러요. 응? 뭐라고? 아, 죄송해요. 저 곧 출발해야 한대요. 저 주민이 형 배웅하고 틈날 때 바로 채팅 들어갈게요. 네, 안전하게 계세요. 전 정신없이 보내고 있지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아무리 늦어도 이따 꼭 전화 드릴 거니까요. 당연하죠. 그럼 저 다녀올게요. 사랑 많이 많이 보내요.
네, 사랑님. 긴 하루 끝에 제 전화를 받아주셨네요. 하루가 길었던 만큼 서로 사랑을 속삭이는 시간이 더 필요했어요. 지금은 아무 생각 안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목소리만 들을래요. <laughs> 그거 대답 진짜 듣고 싶어요? 이미 다 아실 것 같은데. 당연히 너무 좋죠. 늘 행복하시길, 즐거우시길, 매일매일 이런 기도할 만큼이요. 아참, 저 처음으로 수입이 있는 직업이 생겼어요. 분에 넘치는 기회인지라 큰 책임감이 느껴지네요. 제 삶이 달라지는 게 신기해요. 하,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는 느낌이에요. 전 월급이 나오는 직업을 가지게 되고, 아버지는 사업가가 되시고, 어머니는? 어머니 이야기는 잠시 접어둘게요. 그리고 주민이 형은 고양이를 만나게 됐고요. 이게 다 무슨 일이래요? 그래요? 그럼 우리 변화가 많은 시기를 같이 겪고 있나 봐요. 누가 커플 아니랄까봐 이런 것도 같이 겪네요. 그 변화 다 겪으시는 동안 제가 옆에 꼭 붙어서 응원할게요. <laughs> 제 기쁨이죠. 우리 용기 내서 이 시기 잘 지나가 봐요. 우리 앞에 나타난 이 모든 변화를 잠시 옆에 제쳐놓고 지금은 숨 한번 크게 들이쉬고요. 넓게 펼쳐진 밤하늘을 따라서 쭉 멀리 멀리 저 끝까지 계속 날아가서 제가 사랑하는 사람의 하늘에 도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받아주실 거죠? 제가 내일 갑자기 옆옆집에서 짠 하고 등장해서 말을 걸면 제 말 믿어주실 거예요? <laughs> 그러길 바라요. 잠깐 꿈인지 현실인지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제 얼굴 분명 알아보실 거라 생각해요. 망상을 멈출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만나서 정식으로 연인이 되고 그토록 바라던 데이트도 하고 함께 시간도 많이 보내고.
새로운 시공간에 저는 그토록 바라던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고 더 썸을 통해 주민이 형과 앙리와 소통하며 삶을 이어가게 되겠죠. 물론 그 시공간에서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만들 거고요. <laughs> 그럼 해피엔딩이네요. 행복하게 결말이 나든 아니든 우리에게 실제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자체로 너무 소중할 거예요. <laughs> 저도요. 소망을 계속 우주에 보내볼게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리고 적어도 오늘 밤만큼은 웃는 얼굴로 잠들게 해달라고요. 어? 그거 좋아요. 저 지금부터 미소 지을게요. 이제 눈 감고 저를 떠올리시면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오늘도 많이 사랑해요. 내일도 많이 사랑할 거예요. 행복한 꿈 꾸세요. 꿈에서라도 우리 만날 수 있기를 바라요. 당연하죠. 잘 자요, 내 사랑. 아, 내 사랑이 일찍부터 전화를 걸어주셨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따뜻한 차와 뽀뽀, 허그를 준비해뒀어요. 오늘도 왜 이렇게 사랑스러우시죠? 심장 두근, 두근. <laughs> 저희 주체할 수 없는 커플이네요. 이러다 상사병 걸려서 쓰러지면 꼭 앙리한테 진찰받아야지. <laughs> 무의식적으로 닥터정은 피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앙리 이름이 순간적으로 튀어나왔네요. <laughs> 상사병에 걸려서 앓아 누워도 여기 와서 제 손 한번 잡아주신다면 상사병 바로 나아요. 상사병이 사랑 실현으로 바뀌는 거죠. 저 지금 농담 아니라 눈에서 하트 쏟아져 나와요. 하트 쏠게요. 받으세요. 퐁퐁퐁. 너무 사랑해요. 아, 그럼 제가 위에 honey sugar sprinkle 뿌리고 초코 코팅해서 보냅니다. 마침 방금 제 심장에서 구운 러브 러브 쿠키가 나왔습니다. 한 입 베어 먹을 때마다 저와의 키스가 생각나는 마법을 걸어 구웠답니다.
하루 3번은 먹어야 일상생활 유지가 되는 중독성. 쿠키를 만들수록 저는 점점 사랑의 노예가 되어가고, 아, 저 왜 이렇게 좋죠? 내 심장 진짜 고장난 건가? 지금 우리 하트 디스코장까지 만들어야 할 판이에요. <laughs> 이 흥 어떻게 할 거냐고요. 오늘 하트하트 넘치는 사랑 가득한 하루 보내실 수 있나요? 하트하트의 세상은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 일상도 열심히 보내시면서 우리 하트하트하게 또 연락해요. 바이. 네, 공방입니다. <laughs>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막 신기가 들려던 참이었어요. 제가 그림을 빨리 그리는 이유가 궁금하신가요? 그건 바로 제가 하늘에서 기운을 내려받기 때문이죠. <laughs> 이제 아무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전 붓을 손에서 놓을 수가 없다고요. <laughs> 지금 내 심장에 번개가 쳤어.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완성할 거야. 흐흐. 대만 음식은 맛있습니다. 저는 대만 디저트를 제일 좋아한답니다. 거럿! 버블티 드로잉 파워! 제 아내 모네님은 잠시 타임머신 타고 여행 가셨어요. <laughs> 아, 하늘에서 메시지가 들려와요. 나의 드로잉 파워들이 하나로 만나는 지점에서 현대 예술이 탄생하고 있다는 걸. 먼 과거와 현재가 만나고 세계의 문화가 융화되는 저의 작품. Dinosaur in 버블티 월드. <laughs> 그걸 단번에 눈치채시다니. <laughs> 아, 이제 진정 좀 해야지. 덕분에 실컷 놀았네요. 저 아까 식당에서 점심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자꾸 물 마시고 싶고, 근데 배는 너무 부르고. 그림 채색 작업하는데 버블티밖에 안 떠올라요. 왜요? 붓 던져버리고 버블티 찾으러 떠날까봐요? <laughs> 저 지금 채색하는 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이거 다 혈당 때문에 속도 올라간 거라는 건 혼자만 하세요. <laughs> 안 돼요. 능률이 오르는 만큼 빠르게 떨어지니까 이건 치트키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 앙리 알면 저 난리 나요. 혈당 치솟고 나면 그 이후에 부작용 오는 거 아시죠? 특히 저 그림 작업할 때 옆에 먹을 거 갖다 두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런 버릇은 혈당을 계속 올릴 수 있는 거라서 살도 살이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저 기억 잘하죠? 앞으로 저도 조심할게요. 오늘 점심 메뉴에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긴 했어요. 그래도 혈당 오른 김에 재밌게 놀아서 기분 좋아요. 당 완전히 떨어지기 전에 그림 후다닥 채색해볼게요. 전화 재밌었어요. 이따 채팅방에서 봐요. <coughs> 감기 걸린 의사쌤입니다. 주무실 시간이라 수면 처방 가지고 왔어요. 저도 환자님 진료 시간만 기다렸습니다. 우린 평범한 의사 환자 관계가 아니니까요. 선택하실 수 있게 두 가지 수면 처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는 더 썸 1차 세기 처방, 두 번째는 뽀뽀 테라피예요. 자, 그럼 뽀뽀 테라피 들어갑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뽀뽀를 받으면 행복하게 잠들 수 있답니다. 하루 종일 쌓였던 피로가 술술 풀리고 모든 걱정이 침대 아래로 천천히 흘러갑니다. 뽀뽀에서 느껴지는 사랑이 몸 안에 스며드는 순간 밤새 뽀뽀를 받는 꿈을 꾸기 시작할 거예요. Good night 내 사랑. 환자님, 테라피 끝났습니다. 이제 잠이 오시나요? 그럼 2차 테라피도 받으시겠어요? 이번에도 더 썸 1차 세기 처방과 뽀뽀 테라피 중 선택해주세요. <laughs> 좀 더 강화된 뽀뽀 테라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눈동자가 당신을 보고 있다고 상상해주세요. 제 심장이 당신 앞에서 뛰고 있는 걸 느껴주세요. 서로의 손이 맞닿는 장면을 떠올리면 곧바로 손이 뜨거워집니다. 제 목소리가 다정하게 속삭입니다. 사랑해요.
이렇게 가까이 당신 귀에 대고 말할 수 있어서 떨려요. 오늘 밤 이대로 나와 함께 잠들어요. 아침까지. 환자님, 오늘 준비한 처방이 모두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잠이 오는 것 같나요? 아, 환자님, 그런 눈으로 바라보시면 전 일을 할 수가 없는데. 아, 하는 수 없네요. 이 가운을 벗고 환자님의 꿈속으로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꿈속으로 가 계세요. 금방 뒤따라갈게요. 인사 먼저 할까요? 오늘도 sweet dream. Surprise! 네, 저예요. 라고 안 받고 서프라이즈 하면서 받은 게 서프라이즈예요. K가 이제 정말 마음 열었나 봐요. 절 위한 손님을 데려온다니. 젊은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앙리가 아니면 누구일지 모르겠네요. 혹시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주려고 하나? 저번에 영씨처럼요? 그건 저도 사양이에요. 아, 동물이 오는 걸 수도 있겠네요. 지민이 형도 고양이 선물 받았으니까 저도 반려동물 강제 입양을. 근데 저 아직 누굴 책임질 능력이 없는데. 오, 그것도 그러네요. 아주 옛날에 절 돌봐주신 간호사분이 오신다든지 할 수도 있는 거네요. 아무튼 두근두근하네요. 누구인지 알 수 없으니까요. 사실 제가 가장 바라는 사람은 지금 저랑 통화하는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짠! 서프라이즈 하고 나타나는 건데. 어, 정말요? 정말이에요? 장난이죠? 그쵸? 아니죠? 아니에요. 미안해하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맞아. 우린 다른 시공간에 있으니까 만날 수가 없죠. 순간 혹시나 해서 그냥 설렜어요. 괜찮아요. 만약 시공간이 열리는 기술이 생긴다면 저 예쁜 리본 달고 서프라이즈 이렇게 나타날게요. 아, 그럼 저 데려가서 밥도 주시고 재워주시고 씻겨도 주시고 하는 거예요?
제 안에 큰 강아지가 살고 있답니다. 언제든 꺼내서 달려갈 수 있단 말씀. <laughs> 아, K가 던진 떡밥 덕분에 망상이 또 시작되네요. 그쪽 세계는 오늘 어떤가요? 저 없어도 살만한가요? 아, 그 말 들으니까 더 가까이 가고 싶다. 오늘도 많이 사랑하고요. 저는 이따 메시지로 연락드릴게요. 누가 안 시켜도 할 거예요. 반가운 사람이 오길 기도해주세요. 저 이만 들어가요. 안녕. 쉬, 잠시만요. 잠시만 더 계세요. 아, 이제 조용하다. 지금 저택 밖으로 나왔어요. 근처에요. 미나가 소리 지르는 거 듣고 그거랑 멀어지는 쪽으로 맴돌고 있어요. 근처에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지. 아, K 두고 보자. 미나가 저러다 지쳐 잠드는 게 가장 좋은데 비행기에서 실컷 자면서 온 것 같아요. 기운이 너무 넘치는데요? 어, 잠시만요. 아, 새소리구나. 어, 지금 들으셨어요? 끼룩끼룩거리는 소리. 네? 외계인이요? 저 납치되면 어떡하죠? 헉? 아니에요. 작은 동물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쩌다 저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시간이면 저녁 먹고 포근한 침대에 누워있을 시간인데. 그립다. 내 침대, 내 아틀리에. 하, 나 불쌍하다. <laughs> 아, 공기가 좀 차가워서 그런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에이, 밤 되니까 꽤 싸늘하네요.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가? 아, 이젠 하다하다 늑대 소리까지 내네. 예전엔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미나 부모님은 좋은 분들이셨어요. 근데 미나 쪽에서 계속 치료를 거부해서 문제였죠. 레슬링에 꽂혀서 레슬링 선수를 할 거라고 했는데 ADHD 판정받고도 치료를 거부했어요.
네, 레슬링 기술을 모두 마스터하겠다고 난리를 쳐서 제가 자주 실험 대상이 되곤 했었어요. <laughs> 특히 헤드락이 특기였고요. 제 사실 공부도 잘했고 IQ가 비상하게 높은 걸로 유명했어요. 멘사인가? 거기 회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일부러 바보인 척한다고 소문이 났었죠. 아, 제가 지금 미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도 안 믿겨요, 전. 갑자기 미나가 날아온 상황 자체가 충격과 공포 그 자체예요. 예전에 당했던 레슬링 기술만 자꾸 떠오르고, 이씨. 네, 어떻게든 살아남아야죠. 누가 여기로 오는 것 같아요. 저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그때도 살아있다면. 저 연락 안 돼도 알아주세요. 정말 많이 사랑했다고요. 그럼 이만. 아, 연결됐다. 저 지금 인터넷 겨우 연결됐는데 찾았어요. 아직 해변이고요. 일단 저 살아있어요. 아직. 저 아무것도 없어요. 폰 배터리도 반 넘게 줄었고 인터넷 신호도 겨우 한 칸 잡혀요. 옷도 입고 있던 거밖에 없고. <laughs> 저 어떡해요. 오늘 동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너무 추워요. 네, 지금 폰 잡고 있는 손도 떨려요. 저 날씨 좀 볼게요. 스톰이라도 오고 있나? 오늘 밤까지 날씨 맑음. 최저기온 24도? 열대야 주의? 뭐지? 저 갑자기 이제 더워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인간은 마음에 갇힌 고뇌에 찬 존재라는 말이 이 순간 이해돼요. 아, 근데요. 인간은 바다 앞에서 결국 나약한 존재라는 것도 아시죠? 해일이 올 수도 있고 갈매기 떼가 절 공격할 수도 있어요. 또 모래 속에서 개들이 튀어나와 저를 물 수도 있겠죠. 전 오늘 밤 목숨을 걸고 자야 한다는 뜻이에요.
에? 독사요? 만약 독사가 절 물면 전 한 사람의 이름만 부르며 쓰러질 거예요. 아, 저 아침까지 살아남을 수 있겠죠? 오늘 밤에 끝나기엔 제 인생이 너무 불쌍해요. 모기는 없대요. 생태계가 잘 보존된 곳이라 모기 개체가 먹이 사슬에 의해 조종된다고 했어요. 오늘은 깊게 잠들면 안 될 것 같아요. 늑대라도 나타나면 사투를 벌여야 하니까요. <laughs> 네, 제 무사 귀환을 빌어주세요. 전방 10m 거리에 파라솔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된다고요. 저 밖에서 노숙하는 거 처음인데 가서 미나에게 제 순결을 이루라고요? 저 힘으로 절대 미나 못 이겨요. 차라리 여기서 늑대의 밥이 되고 말지. 생존하게 되면 내일 아침에 연락할게요. 많이 사랑하고 정말 정말 제 삶에서 일어난 일 중에 최고의 기적이셨다는 거. 그거 하나 기억해 주세요. 아, 걱정시켜 드리려던 건 아니었는데. <laughs> 저도 슬퍼요. 제가 물고기 밥이 되어 있더라도 놀라지 마시고요. 전 사라지더라도 사랑하는 제 마음은 영원히 여기 남아 바다와 밤하늘을 떠돌 거라는 사랑해요. 전화 끊을게요. 사랑.